입니다. 뭐 제가 사실은 지금 방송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너무나 갑작스럽게 허탈한 소식이 들려오면서 가던 차를 세우고 이렇게 급작스럽게 마이크와 카메라를 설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저는 오늘 가족들과 함께 사실 토요일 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지금 상황이. 사실 오늘 가족들과 함께 토요일 날 집회에 참여하고 그 집회에 참여한 나름대로의 그 어떤 그 뭐랄까요, 성과랄까요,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다고 여겨져서 오늘 가족들과 함께 아이를 위해서 가벼운 나들이를 갖다 나왔는데, 이게 도대체 아니 무슨 뒤통수를 쳐도 이따위를 치는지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져서 가다가 차를 멈췄어요. 그래서 차를 멈추고 지금 휴게실 같은 데도 나오지 않는, 이게 지금 국도니까 휴게실 같은 데도 없어가지고 보니까 커피숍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커피숍 주차장에서 지금 급히 제 방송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연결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검찰이 드디어 정경심 교수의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물론 뭐 예상했다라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만, 지금 사실상 구속영장까지 치지 않아도 될 만한 퇴로들이 상당히 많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검찰은 굳이 구속영장을 치는 그런 악수를 또 뒀어요. 지금 무슨 이 악수를 보면 치킨 게임 하는 것 같아요. 어? 야, 한번 시작했다. 네가 먼저 끝낼래? 내가 먼저 끝낼래? 아니, 일단 장관이 사퇴를 했잖아. 장관이 사퇴를 했으면은 그 정도에서 좀 만족한 줄 알아야지. 어? 지금 끝까지 구속영장을 갖다가 치는 이유가 뭡니까? 굉장히 답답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일단 지금 검찰은 관성이란 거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지금 도무지 이 검찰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갖다가 제가 나름대로 분석을 하면서 찾아보려고 했는데, 관성이라고 하는 말 이외에는 이걸 이해할 수 있는 단어가 없는 것 같아요. 관성은 가려고 하는 대로 계속 가는 그런 법칙을 말하죠. 일단 거기가 낭떠러지가 됐던 국익을 갖다 해치는 그런 길이 됐던, 국민들의 가슴에 비수를 꽂던 말던 난 가던 대로 간다. 끝까지 가야 되겠다. 나 이미 출발했다. 어떡할래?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 구속영장을 치지 않아도 될 만한 상황들이 만들어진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죠. 일단 이게 이제 정무적 감각, 정무적 판단이라는 말로서 이제 압축적으로 많은 기사들에서 다뤘던 것인데, 기본적으로 지금 검찰 개혁의 그 뜨거운 분노에 의한 검찰 개혁의 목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국민들이 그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것에는 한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8대2의 싸움이에요. 검찰은 개혁돼야 된다. 그래서 검찰들 스스로도, 심지어는 국정감사 때 윤석열 자기 본인의 입으로도 검찰 개혁은 반대하지 않는다, 동의한다. 그러면서 뭐 감찰 권한은 내줄 용의가 있다, 뭐 이따위로 폼을 짓지만, 그래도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당면 과제에 맞서 싸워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 일련의 과정에서 지금 조국 장관 가족에 대한 어떤 수사가 굉장히 정말 그 비이성적으로 진행됐다는 사실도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적절한 선에서 퇴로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갖다가 사회적으로 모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검찰 내부에서도 이런 반발들이 나왔지. 전임 검찰들도 부정적인 그 견해들을 펼쳤지. 검찰개혁위원회에서도 지금 검찰개혁의 방안들을 갖다 계속 얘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수사가 좀 문제가 많다라는 얘기를, 검찰개혁안 자체에 배치되는 그런 수사의 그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조국 장관의 수사에 한해서는. 그러니까 당연히 검찰개혁의 우려라든가 뭐 여타의 것들을 받아들여서 지금 빨리 마무리하고 불구속 기소로 재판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재판이 지금 벌어졌잖아요. 지금 자, 표창장 위조 재판이 벌어져서 거기서 검찰이 개쪽을 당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정경심 교수의 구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러면은 거의 그냥 검찰이 보복하고 있다는 것밖에 사람들이 안 보이잖아요. 보복 아닙니까? 자, 제가 지금 의자도 없어가지고 지금 그 쪼그려 앉아갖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미치겠어요, 진짜. 자, 일단 봅시다. 그 첫 번째 표창장 위조 건으로 기소된 재판 첫 번째 공판 기일에서 재판을 갖다 준비하는 그런 재판이죠. 15분 동안 검찰은 개쪽을 당했어요. 지금 수사 자료들을 내줘야 재판부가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아세요? 아니, 수사 기록이 있어야 내가 재판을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냐고, 이렇게까지 얘기했다고요.
그런데 끝까지 지금 다른 관련돼 있는 그런 혐의들로 수사 중이기 때문에 기록을 보여줄 수 없다. 이따위 얘기를. 검찰이 무슨 게슈타포야? 어? 검찰이 무슨 수사 기록이 뭐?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수사 기록도 보여주지 않고 재판을 갖다 하라는 거야 지금? 어디서 법을 배웠어 도대체? 어? 그러니까 재판부에서도 빡 돌아가지고 당장 정해진 기한 내에 수사 기록 다 열람할 수 있게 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구속영장을 치냐? 이거 어떻게 이해해야 돼? 아니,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수사를 하겠다면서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해야지 보복으로 수사를 하면 됩니까 이게? 이게 누가 봐도 보복 아니에요? 뭐라고 설명할 수 있겠어? 수사 기록 보여주는 게 당연한 거야. 그건 기본이야. 재판을 할 때 서로가 다 합의를 하고 공개되어 있는 근거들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재판을 하는 것이 이게 그냥 삼척동자도 다 아는 재판의 기본이야. 어? 이게 독재 정권 시대나 있을 법한 일을 검찰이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수사 기록을 보여주지 않는 그런 아주 제한된 그런 일들이 있죠. 그럴 경우는 정말 아직까지도 공범이 잡히지 않고 뭐 해가지고 재판을 진행하는 걸 가지고 공범들이, 그것도 주범인 공범들이 뭐 대응을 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상황에 한해서나 수사 기록들이 제한적으로, 그것도 다 보여주지 않는 게 아니라 제한적으로 그 공범들의 뭐 혐의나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특정할 때 문제가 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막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수사 기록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왜 개쪽을 당해놓고 그 누가 자초한 겁니까? 검찰이 자초한 거잖아요. 그래놓고 그 분풀이를 갖다 어디다 하는 겁니까? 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검찰은 지금 일단 퇴로를 모색하라는 그런 그 검찰 출신과 주변 사람들의 분위기들이 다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국민들이 검찰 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렇게 커졌어요. 거기다가 그 지금 촛불 집회가 계속 이어지면서 검찰 개혁의 열망들이 얼마나 거센 것인지 확인을 시켜줬어요. 그런 상태에서 일부 언론들도 지금 자신들의 취재에 잘못된 것들을 갖다 반성하면서 검찰이 지금 어느 정도에서 멈추어 주기를 갖다 바라는 그런 그 뉘앙스의 사설이나 기사들도 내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라면 이제 족한 줄 알고 물러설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관성이라고 하는 걸 거둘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구속영장을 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관성이라는 키워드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속내가 있습니다. 걔네들도 뇌가 있거든요. 검찰도 뇌라는 게 있어요. 근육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뇌로 판단을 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점검을 해봤다는 거죠. 자, 이 싸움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에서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어느 정도에서 뭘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걸 따져봤겠죠. 지금 현재 그 검찰이 원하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법원이 구속영장 적부심, 그러니까 구속 실질 심사를 통해 가지고 영장을 기각해 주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비겁하다는 거죠. 치가 떨리는 거고, 검찰은 반성이라는 걸 모릅니까 도대체? 자, 지금껏 수사, 저는 제가 어제 그 저희 김성수 TV에도 출연하셨던 햄버거병 피해를 입은 아이의 어머니가 정말 피맺힌 목소리로 절규하는 인터뷰를 보고 눈물을 또 흘렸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 읽어보실 권합니다. 평화나무에서 그 인터뷰를 고스란히 실었는데 그 인터뷰를 읽으면 읽을수록 그냥 가슴이 메어지고 진짜 검찰이 너무 미워요. 검찰이 햄버거병 피해자에게 어떤 식으로 대했습니까? 그 수사를 어떻게 마무리했습니까? 엄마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현재 조국 장관들 가족들의 그 수사를 했던 거에 10분의 1만 힘을 기울였어도, 10분의 1만 기울였어도 그 병의 원인을 밝힐 수가 있었을 것이다. 최소한 원인은 밝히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관리되지 못했던, 그리고 모든 것들을 갖다 은폐했던 기업의 책임은 밝혀낼 수 있었을 것이다. 근데 왜 안 했는가? 피눈물을 흘려요. 피눈물을. 아이는 지금 복막을 뚫고 거기로 해서 변을 갖다가 받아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먹을 것도 그쪽으로 집어넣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기업은 사과, 입에 발린 사과조차 하지 않고 있어요. 책임을 지지도 않고 있죠. 그런데 검찰은 수사를 덮어요. 어떤 범죄가 더 극심한 범죄입니까? 분명히 세균 덩어리가 될 수 있는 패티의 잘못된 관리 상태를 알고도 그거를 제대로 폐기하지 않고 유통시켜서 그걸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짓을 한 기업들이 더 큰 범죄를 진 겁니까? 아니면 표창장 위조를 한 사람이 더 큰 범죄를 진 겁니까? 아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사모펀드 건 이미 끝났다니까. 사모펀드는 이미 끝났어. 검찰들아, 너희들도 알잖아.
이거 가지고 구속을 못해, 못 시켜. 너희들도 알잖아. 제가 두서없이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갑니다. 저는 검찰이 구속영장까지 몰아간 이유가 세 가지라고 생각하는 거 하거든요. 첫 번째가 관성, 아까 말씀드렸죠. 자기네들이 계속 파던 거니까 난 끝까지 갈래. 아예 난 몰라. 아, 니들 다 뭐가 옳고 그르고 뭐 얘기하지 마. 난 그냥 가던 길 갈 거야. 상관하지 마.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구속영장의 책임. 이거를 지금 그 재판부에 떠넘기는 거. 나는 내가 할 일 다 했어. 그러니까 나머지 법원이 해봐. 그리고 세 번째, 구속영장 기각될 거 알아요. 기각될 거 안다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예, 후원을 해주셔서. 기각될 게 뻔하다는 사실을 아니까 지금 이걸로 퇴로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너무 불쾌하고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처리 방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검찰이라고 하는 조직이 무릎 꿇고 사죄할 수 있는 용기는 없어요. 최소한 자기네들이 적절한 선에서 물러서는 모습도 보여줄 수 없어요. 그랬다가 뭐가 없어져? 기득권이 사라져요. 이게 너무나 진짜 참혹한 현실이에요. 검찰이 칼날을 거두는 순간, 스스로 칼날을 거두는 순간, 그것도 권력이 압력을 넣지도 않았어요. 어? 권력이 압력을 넣으면은 무릎 꿇으면서 누구 하나 사표 내고, 그러면서 폼나게 추스릴 수 있는 방법이라도 있어. 근데 이놈의 문재인 정권은 간섭도 안 하네? 어? 기껏 해봤자 검찰 개혁에 너희들도 주체로 나서라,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퇴로를 마련할 수도 없어. 뭐 옷 벗고 던지고 이럴 수도 없어. 아, 미치겠는 거라. 그런데 국민들한테 무릎 꿇긴 싫은 거야. 지네들이 생각할 땐 국민들은 개돼지니까. 내가 군림하던 애들인데, 그리고 내가 무섭다는 걸 갖다 가르쳐줘야 전관들한테 돈을 갖다 1억이든 10억이든 갖다 줄 텐데, 어? 그런데 국민들한테 무릎 꿇긴 싫은 거야. 그러니까 선택하는 게, 야, 가자. 구속영장까지 쳐. 총장이 책임질게. 이건 물론 제 뇌피셜입니다만 제 소설이에요. 근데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 검찰 여러분, 아, 속 시원하게 얘기나 좀 해보세요. 어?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이게?
당신네들도 구속영장 청구해봤자 그거 기각될 거라는 거 거의 7, 80% 기각될 거라는 거 알잖아. 제가 보기에는 거의 90%예요. 지금 전반적인 그 관련돼 있는 뭐 변호사들이라든가 또 기자들이라든가 뭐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략 뭐 한 7, 80% 이렇게 나온다는데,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연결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그 제가 알고 있는 법조팀장 중에서 제일 양심적인 법조팀장 한번 연결해가지고 좀 확인이나 잠깐 해봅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전화를. 예, 장 기자님.
네.
장용진 기자님. 저 김성수TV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네.
예, 딴 거 말고 몇 가지 확인만 좀 해주셨으면 해가지고 급하게 예, 저 연결을 해봤습니다.
예. 예.
예, 오늘 검찰이 그 정경심 교수 구속영장 쳤잖아요.
예, 좀 전에 쳤죠.
예, 그거 구속영장 기각될 거 알면서도 친 거죠?
일단은 그렇다고 봐야죠. 핑계거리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아마 정경심 교수 측이 진단서를 낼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설령 기각된다 하더라도 검찰로서는 혐의는 인정되지만 건강 때문에 기각됐다라고 말을 할 수 있으니까 면피를 할 수 있겠죠.
예. 그게 너무 비겁하지 않습니까?
<laughs> 비겁하죠.
아니, 그러니까,
요새 검찰이 사실 검찰이라기보다 윤석열 검찰총장 표현대로 하자면 검사가 깡패입니까? 라고 하는데 검사가 깡패 같아요.
아니 실제로 저는 한 90% 정도는 보고 있거든요. 기각될 가능성을. 우리 저 법조팀장의 견해로 신중하게 객관적으로 봐서 몇 퍼센트 정도 기각 확률이 된다고 보십니까?
네. 오늘 뉴스공장에서 출연했던 4명이 동시에 얘기하기를 다 기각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예.
항상 근데 의외라든지라는 이런 예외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제 법원 판단에는. 그래서
적폐 판사들이 받는다거나 이렇게 되면,
꼭 적폐 판사가 아니라 하더라도 하여튼간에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볼 때 한 90% 이렇게 봅니다.
예.
10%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장 기자님이랑 나랑 너무 찌찌뽕! 어?
왜 이래?
<laughs> 전화로도 찌찌뽕을 하네요. 그 90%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검찰이 굳이 구속영장을 그것도 오늘 전격적으로 친 거야. 토요일 날 그 집회를 하면서 국민들이 열망을 못 얻는데 알아, 엿먹어라.
네.
찬물 끼얹으면서 구속영장을 아침부터 치는 거야.
제가 볼 때는 주말 내내 아마 영장 청구를 준비를 했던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제가 볼 때는 오늘 아침에 아마 그 총장의 결재가 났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접수를 시킴과 동시에 영장을 쳤다라고 이제 발표를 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결재할 준비 다 하고 있었다는 거지? 총장이.
그렇죠? 그렇죠. 아마 주말 중에 다 준비가 돼 있었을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너무하지 않습니까? 아니, 햄버거병 그로 피해받은 그런 아이, 그 아이의 절규, 그거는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그래서 결국 기업들이 다 도망갈 수 있도록 해놓고, 가습기 살균자 피해자들, 가습기 살균기 피해자들, 그 사람들 그렇게 방치해놓고, 그래놓고 검찰이 이따위로 지네들 위상 세울 수 있는 그런 일에는 목숨을 겁니까?
뭐 이게 아마 검찰로서는 지금 현재 거의 생사를 걸고 있다, 존폐를 걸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력을 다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영장 실질심사가 아마 이틀 정도 뒤에 이러면은 수요일 정도쯤에 치러지지 않을까, 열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 과정에 아마 치열한 여론전을 벌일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저 갑작스럽게 연결했는데도 이렇게 정말 성실하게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아주경제 법조팀장 장용진 기자의 견해를 여러분들은 들으셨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검찰은 정치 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치 쇼에 희생당하는 사람들은 쇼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은 지금 당장이라도 사실상 언제 어떻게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뇌경색과 뇌종양 진단을 받은 환자인 거예요. 그런데 쇼를 위해서 희생되고 있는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을 우리는 그냥 가만 보고만 있어야 되는지 너무나 답답합니다. 구속영장은 기각될 겁니다. 그렇지만 구속영장 기각을 통해서 검찰이 얻는 것은 면피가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가혹한 책임이 될 거라는 거. 진짜 이제 검찰이 정말 이 정도라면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그런 기관이 됐다는 걸 만천하에 공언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는 사실. 그 사실은 더욱더 확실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은 관성 때문에 그리고 기각될 줄 뻔히 알면서 퇴로를 열어준 것을 퇴로를 따르는 대신에 공격적으로 그냥 한 몸으로 구속영장을 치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을 선택을 했죠. 그렇게 퇴로를 확보한 거죠. 그렇지만 그 퇴로가 당신네들의 목줄을 죄는 그런 참혹한 선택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갑작스러운 방송 좀 두서없이 진행이 됐지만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래서 물러가고요. 오늘 저녁 때라도 변화되는 것들이 있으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참, 아니 가족끼리 지금 가는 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아, 정말 진짜. 예, 물러가겠습니다.